안녕하세요, 미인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홈실리콘으로 몰드뜨기 이 부 찍어볼 건데, 이거 제가 이 부로 갑자기 넘어가게 돼서 완전 당황했어요. 그 이유가 제가 이거를 반죽하다가 핸드폰 쳐버려가지고 떨어졌어요, 바닥에. 그래가지고 동영상이 끊겨가지고 이 부로 넘어가게 됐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이 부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반죽을 다 해줬습니다. 기름이, 기름을 막 묻히고 하니까 이렇게 됐어요. 이게 되게 말랑해요. 굉장히 좋거든요. 네, 손에도 안 묻어요. 그냥 기름만 묻어요. 이제 이거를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주세요. 너무 세게 하시면 이게 기름 때문에 휴지가 다 달라붙어요. 그러면 안 좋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해주세요. 이제 기름기를 거의 빼신 후에 여기다가 이걸 좀 둥글게 할게요. 저는 이렇게 동그랗게 원기둥 모양? 네, 이건 네모났기 때문에 그냥 네모난 모양으로 할게요. 네모난 모양으로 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눌러주세요. 이게 제가 얘를 좀 더 자르고 올게요. 네, 제가 자르진 않았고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래, 이제 밀어주세요. 아니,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왠지 이거 그릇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저 토핑, 저 파인애플 토핑은 됐기 때문에 그릇 몰드 뜬 사람, 몰드 뜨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빌고 빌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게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두 번을 나뉘어서 했거든요. 이거 누르는 걸. 그러니까 약간 찢어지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끈적이는 거, 처음에 끈적이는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. 이거 할 때 어, 창문을 꼭 열어주세요. 창문. 창문 안 열어주시면 냄새가 지독하기 때문에. 근데 생각보다는 냄새는 그렇게 안 나요. 이렇게 밀어주시고, 음, 약 세 시간, 약 세 시간 정도 말려진, 말리신 다음에 떼시고, 음, 말리신 다음에 떼시고, 이제는 한번 그, 어, 그릇 그냥 점토로 한번 눌러보시면은 완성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그 뭐지? 홈실리콘으로 몰드뜨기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!